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주혁신도시 에코타워에 있는 내가 조선 장금이다 식당이네요. 연락처는 061-337-3502. 포장 배달 가능하고요. 061-337-3502. 식당입니다. 위로는 하로담도 있고요. 옆으로는 유민의 소갈비살 뭐 이렇게 있고요. 여기가 유흥 지역입니다. 유흥. 쭉 옆으로 보면 롤로존 뭐 이렇게 있고요. 세븐 아로마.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생각대로 기사분 뭐 달려가시네요. 그리고 맞은편에 이렇게 지금 세시봉 7080 홀리어스 호텔입니다. 홀리어스 호텔. 타이 마사지, 뭐 웰빙 노래세상, 호수의 닭갈비 쭉 있고요. 여기 완전 유흥 느껴지신가요? 홀리데이, 노래홀, 아가씨 항시대기 써져 있네요. 맥주 무제한. 그 다음에 커피숍도 이렇게 있고요. 초록집 새로 뭐 생겼습니다. 여기가 바로 뱀해산 전망대 이렇게 나와져 있는 데고요. 황진이 노래홀도 있고요. 가람로자벨에 좀 상가가 많이 좀 입점이 안 되어 있네요. 가람로자벨에 뭐 임차하실 분들 카페 공인중개사 통해서 임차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내가 조선 장금이다. 식당 이름이 독특하죠. 한번 소개시켜드려 봅니다. 위에는 하로당 맛있어 보입니다. 소갈비살도 맛있어 보이네요. 내가 조선 장금이다 식당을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